제가 가정교회에 대한 소식을 13년 전부터 들었습니다. 선배 목사님들로부터 일찍부터 소개받았고, 그때 당시에는 새로운 교회의 한 형식 중에 하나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런 형식에 제가 아예 관심이 없었습니다. 선배님들이 책도 많이 보내주시고 언젠가는 한번 시간 되면 한번 읽어보지 하고 미뤄뒀습니다. 거의 10년이 지난 다음에 가정교회에 대한 구체적인 안내를 제가 받게 됐고, 세미나를 참석하면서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어떤 형식이 아니라 가정교회가 추구하는 게 도대체 뭐냐? 신약교회, 성경에 나오는 성경 그대로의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추구하자. 다시 말해서 가정교회에서 이야기하는 교회의 이상형은 뭐냐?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로 그 교회를 지향하는 것이 가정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향하는 것은 어떤 큰 교회도 아니고 어떤 시대적으로 유행하는, 21세기는 이래야 돼, 2025년도 방향은 이런 방향이야, 그런 유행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성경적인, 어떻게 하면 말씀대로 이렇게 우리가 한번 살아볼까, 이 고민에서 나온 겁니다. 이것만 쫓아가면 우리 교회는 크든 작든 주님이 칭찬하시는 교회가 될 것이고, 우리 푸른숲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갈라디아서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를 설명해 주고 있거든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가장 이상적인 성경적인 교회가 되기 위해서 이런 모습을 좀 지녀야 되겠다. 그 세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가장 이상적인 성경적인 교회는 어떤 모습을 갖느냐? 서로의 잘못을 바로잡아 주더라 하는 것입니다. 자, 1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떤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인 여러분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주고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자, 어떤 사람이 죄에 빠졌어요. 어떻게 하라고요? 그거 바로잡아주라. 여기서 죄에 빠진 일이란 어떤 일이냐? 고의적으로 나쁜 행동을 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죄에 빠진 일, 어떤 일이에요? 우발적으로 자기도 인식하지 못한 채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죄인지 인식하지 못한 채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고 남을 힘들게 하는 그런 행동이에요. 세상은 일반적으로 이런 실수를 반복하는 사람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흉보입니다. 세상은 어떻게 합니까? 왕따 시켜요. 세상은 어떻게 합니까? 뒤에서 뒷담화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배척합니다. 이상적인 가정교회는 그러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잘못을 바로잡아줘라. 자, 이런 사람을 바로잡아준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잘못하다가는 싸움이 일어나요. 다툼이 일어납니다. 관계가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상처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보통 사람들은 다 꾹 참아요. 참다 참다 차라리 내가 목장에 안 나가고 말지, 이러다가 교회도 점점 멀어집니다. 참고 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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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피하자, 교회 떠납니다. 이게 보통이에요. 이게 보통 사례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공동체 목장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남이 잘못하고 있는데 꼭 참다가 결국 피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요? 바로 잡아줘라. 이게 성경의 지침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로 묶어주셨는데 참고만 있다가 포기한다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는 포기하는 거예요. 사람을 포기하고 교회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포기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일은 정말 어려운 일이죠. 사람을 바로 잡아준다는 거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 우리 모두가 다 죄의 본성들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의도로 아무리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해준다 할지라도 반드시 거기에는 오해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잡아주려다가 이것이 질책이 되거나 나무라는 것처럼 느껴지게 되는 일이 태반입니다. 아니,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야기했는데 듣는 입장에서 막 거부감이 생기고 듣는 입장에서 막 반발심이 일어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허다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반발심이 생기지 않고 거부감이 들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잘못을 바로 잡아줄 수 있을까? 여기에 바울이 두 가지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는 온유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 우리 1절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떤 빠진 일이 드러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인 여러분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주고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잘못한 게 너무 뻔한데 이 잘못을 바로 잡아주려는 내 마음에 미움이 있다든지 섭섭함이 있다든지 아니면 그 사람에 대해서 좀 못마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아직 남을 바로 잡아줄 시간이 아니란 얘기예요. 남을 바로 잡아줄 준비가 안 됐다는 뜻이에요. 이때는 입 꾹 다물고 있으란 뜻이에요. 그리고 온유한 마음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이럴 때 있죠. 이 인간에게 그냥 딱 한마디 해주고 싶을 때 있죠. 그때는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인간에게 그냥 내 마음을 다 퍼붓고 싶을 때 있죠. 이때 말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기다려야 된다 하는 뜻입니다. 언제까지? 아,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온유한 마음을 주실 때까지. 아니 그럼 목사님, 언제 내가 온유한 마음이 생겼는지 그거 알 수 있습니까? 예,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을 향해서 미움의 감정이 사라져요. 미움도 없어지고 그 사람이 잘못해도 분노가 일어나지 않아. 오히려 그 사람이 측은하게 느껴지고 불쌍하게 느껴져요. 이때가 언제예요? 아, 온유한 마음이 생겼을 때. 이때 비로소 바로 잡아줄 수 있어요. 이때 잘못을 지적하고 사람을 회복시키고 어떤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은 서로가 상처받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서로에게 평안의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과정은 저의 처절한 실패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건데, 오늘 갈라디아 성경은요, 정확하게 우리에게 아주 명쾌하게 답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의 잘못을 바로잡아 줄 때 가져야 되는 또 하나의 마음이 뭐냐면 겸손한 마음이에요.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죠? 무슨 말이냐? 상대방에 대해서 우월감을 가지면 안 돼요. 너는 저질이고 나는 고질이고, 너는 이렇게, 야, 나는 한 번도 그런 너 같은 행동 해본 적이 없어, 이런 태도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사람은 입 다물고 있어야지 충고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나도 얼마든지 똑같은 실수, 똑같은 잘못을 얼마든지 저지를 수 있는 그런, 나도 그런 인간이야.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은혜로 꽉 잡아주셔서 내가 그 죄 가운데 안 있는 거지. 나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런 잘못을 저지를 수 있고 죄 가운데 있을 수 있고, 나도 부단히 내적인 싸움을 하는 거야. 아, 저런 죄를 지으면 안 된다. 이런 갈등과 이런 내적인 싸움이 부단하게 일어났기 때문에 겨우 내가 붙잡힌 거지. 나도 언제든지 저럴 수 있다. 이게 겸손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바로잡아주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야, 저 인간은 도대체 왜 그래? 내 이해할 수가 없네. 이런 마음이 딱 든다면 아무 말도 하지 마시고, 아무 말도 하지 마시고 입을 꼭 다물고 있어라 하시는 주님의 뜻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목장 식구 중에 누군가 잘못하고 있다. 그런데 가만히 지켜만 보고만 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바로잡아줘야 돼요. 이런 온유한 마음과 겸손한 사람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령의 지도를 받는 사람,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어떤 사람이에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간혹 성령 충만하다 그러면 어떤 사람을 생각해요? 성령 충만하다. 어떤 사람?
권위적이고 와, 말도 그냥 함부로 하고 아무한테나 그냥 반말하고 김집사 이렇게 저렇게 막 이런 사람을 성령 충만한 사람 아닐까? 착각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은 죄를 거의 짓지 않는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쉽게 평가 내리는 그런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영적인 눈이 밝아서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이고 얼마나 죄인인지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겸손해요. 겸손해요. 자기 마음에 얼마나 연약한 부분이 많은지 잘 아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늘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이 말은 뭡니까? 나는 죄인들 중에 최고 우두머리입니다. 의인들 중에 우두머리가 아니라 죄인들 중에 으뜸입니다. 나같이 죄 잘 짓는 인간이 또 있겠습니까? 왜? 바울이 영적이기 때문에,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깊이 바라볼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교회가 뭐냐? 우리는 함께 목장에서 식사하잖아요. 식사하면서 뭐라 그래요? 식구예요, 식구. 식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 서로의 잘못을 보면 어떻게 해요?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 이게 가족이에요. 이게 가족. 교회가 바로 이런 공동체구나. 그래서 바울 정도는 돼야 목사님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한다면 뭐 우리가 아무도 바로 잡아줄 수가 없겠죠. 비록 우리는 바울 정도는 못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마음에 온유한 마음도 주시고 겸손한 마음도 주십시오. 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우리 주변에 자칫 실수하는 사람, 잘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바로 잡아주는. 그래서 교회 오면, 목장에 오면 사람이 성장하는 거예요. 사람이 변해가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우리 푸른숲교회, 우리의 목장 가운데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이상적인 가정교회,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두 번째는요, 서로 짐을 져주는 겁니다. 자, 2절 말씀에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러분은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의 커다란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개인주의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철저하게 이기주의예요. 그것도 극도의 개인주의입니다. 남의 간섭을 받는 것도 싫어하고 남을 간섭하는 건 더 싫어하고 남에게 도움받는 것도 싫고 남을 도와주는 건 더 싫고 너는 너 나는 나예요. 철저하게 이 세상은 개인주의예요. 이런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해서 예수님이 내 인생의 머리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개인주의를 버리기 시작해야 돼요. 아, 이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다. 뭘로 판단해요? 이걸 얼만큼 버렸느냐, 그걸로 보고 이 사람은 성숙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개인주의를 버리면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남의 짐을 대신 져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는 당신의 문제가 더 이상 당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문제가 내 문제가 됐습니다. 짐을 져주는 거죠. 뿐만 아니라 내 문제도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도 당신이 대신 짐을 져주셔야 됩니다.
공동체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머리 되신 교회에 우리는 몸으로 연결된 지체니까. 발이 아프면 손도 고통이에요. 왜? 한 지체니까. 그러니까 이상적인 성경적인 교회는 어떤 교회냐? 서로 짐을 져주는 거예요. 자, 목장 모임에서 서로 감사하고 서로 칭찬하고 서로 짐을 지는, 서로 의지하는, 그러면서 참 감사해요. 뿐만 아니라 어떤 목원 때문에 막 괴로워하고 미워도 하고 가슴 치기도 하고 측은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어떨 때 막 증오도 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제 눈에 보이니까 그게 또 감사해요. 왜? 아, 이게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이구나. 서로 짐을 져줄 준비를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시는구나. 아, 그래서 저는 감사해요. 제일 힘든 게 뭐죠? 아예 무관심한 거. 제일 무서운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우리의 관계가 뭐라고요? 형제 자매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부르는 궁극적인 원리는 뭐냐면 우리는 가족입니다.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당신의 문제가 이제는 내 문제가 되었습니다. 내 문제가 이제 당신도 보살펴 주셔야 되는 그런 관계가 되었습니다. 나의 기쁨이 당신의 기쁨이고 당신의 괴로움이 나의 괴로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일 좋은 교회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교회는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서로의 짐을 나눠주는 교회, 서로의 짐을 나눠주는 그런 가장 이상적인 교회, 함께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서로 남의 짐을 져주라 그러면서 3절 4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엇이 된 것처럼 생각하면 그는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각 사람은 자기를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자기에게는 자랑할 자랑거리가 있더라도 남에게까지 자랑할 것은 없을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갈라디아 교회는요, 지금 사도 바울을 무지하게 싫어했어요. 사도 바울을 막 뭐라 그럴까요? 공격했던 사람이에요. 갈라디아 교회는 어떤 교회냐? 전부 다 유대인이에요. 유대인이면서 율법주의자들이에요. 갈라디아 교회니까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 갈라디아 교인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수 믿어야 구원받지만 율법에 명한 대로 할례도 행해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돼, 이렇게 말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은 뭐예요? 율법을 하나도 안 지켰을지라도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 얘기 아니에요. 이런 바울을 은혜주의, 이런 갈라디아 교회의 풍토, 유대주의 풍토를 율법주의 이렇게 구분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을 비웃습니다. 사도 바울 뭐 괜찮은 사람이야. 그런데 우리는 율법도 지켜. 누가 더 경건한 거야? 우리가 더 경건한 거야. 그래서 갈라디아 교인들은 자기들이 사도 바울보다 더 경건주의자들이다 이렇게 표현했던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더 사도 바울보다 신령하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바로 이 사람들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 쓰여진 성경이 어떤 성경이냐면 갈라디아 성경이고 로마서 성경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성경은요, 상당히 논리적으로 그리고 굉장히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갈라디아서 전체적으로 잘못된 신앙, 신앙적 우월감, 이 잘못됐다. 아주 강도 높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3절 4절이 쓰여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3절 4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엇이 된 것처럼 생각하면 그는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각 사람은 자기 일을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자기에게는 자랑거리가 있더라도 남에게까지 자랑할 것은 없을 것입니다. 이걸 의역해 보면 이겁니다. 대단한 것처럼 스스로 생각하는데 여러분 자신의 삶을 잘 살펴보십시오. 당신의 삶에 남의 짐을 대신 져주는 일이 있습니까? 만약에 이게 없다면 당신 스스로 꽤 괜찮은 사람인 것 같고, 당신 스스로 꽤 경건한 척하고 있지만, 당신 스스로 지혜로운 척하고 있지만 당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당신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경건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영적인 사람이죠. 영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 닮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죠? 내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해라. 이거잖아요. 이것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표현했어요? 서로의 짐을 대신 져줘라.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교회 다니지 않고 저는 신앙생활한다. 기독교 무속신앙인이에요. 교회 다니지 않고 자기는 성령만 의지한다. 이 기독교 무당입니다. 자기들이 신앙생활한다. 완벽한 거짓말이에요. 이걸 거짓 경건이죠. 사도 바울이 이걸 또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동체 교회는 개인주의가 절대로 용납될 수가 없어요. 개인주의가 무너지는 곳이 교회죠. 이것을 실천하는 현장이 어디예요? 이게 바로 목장입니다. 아유 목사님, 나는 사람들 보면 상처받아, 실망해. 나는 오직 하나님만 보고 신앙생활 할 거야. 인간들 쳐다보지 않고. 그래서 나는 딱 예배만 드리고 끝나자마자 그냥 집에 가는 거예요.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건 예배 하나님 받지 않는 예배예요. 자기가 착각하는 거야. 난 드린다고 생각하는 거야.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생각하는 거야. 하나님 안 받으시는데 뭐 드려봐야 말짱 소용없죠. 이것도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집에 기독교 TV 너무 많이 나오니까 막 난 교회도 안 가고 집에서 TV 딱 켜놓고 난 예배 드린다. 집에서 예배 드릴 때 어떻게 무릎 꿇고 경건하게. 교회 가면 마음 끓이고 속상하고 보고 싶은 인간들 관계해야 되고, 그러면 또 내가 가식적으로 내가 인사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다 필요 없다. 나만 바르게 신앙생활하면 된다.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지옥에서 깨면 소용없잖아요. 스스로 경건하다, 믿음이 있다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기독교 무속신앙인들이에요. 위선 중에 위선입니다.
열받는 일이 있더라도 교회 가야 돼요. 속이 뒤집혀도 목장에 가야 돼. 왜? 가야 내 안에 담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야 내 옹졸함이 깨지고, 가야 내 이기주의가 무너지고, 가야 내 속사람이 예수께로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장에 가봐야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 인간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부딪혀야 내가 무엇을 구체적으로 회개해야 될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도대체 뭐가 경건이냐, 뭐가 믿음이냐, 뭐가 영적인 것이냐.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오해 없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자꾸 신비한 것을 체험을 아무리 많이 해도, 성경을 1년에 몇 번씩 읽어가면서 성경에 뭐 수만 가지 깨달음을 얻는다 할지라도 이거 보고 영적인 것이다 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영적으로 가기 위한 그 통로죠. 뭐가 영적이냐? 남의 짐을 대신 져줄 때 요게 영적인 거예요. 근데 남의 짐을 대신 져주는 게 없으면서 나는 대단히 영적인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당신은 스스로 속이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아, 이게 바로 남의 짐을 대신 져주는 거구나. 이것이 영적인 것이구나. 이것을 실천하는 사람이 경건한 사람이구나. 이걸 깨달으시고 여러분 목장에서 서로의 짐을 대신 져주는 그런 목장이 돼서 주님이 기뻐하는 또 가장 이상적인 바로 이런 교회다 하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가장 좋은 교회, 이상적인 교회는 어떤 교회냐? 각자의 자기 몫에 대한 짐을 스스로 지는 겁니다. 아니, 짐을 져주라면서 왜 또 스스로 지란 얘기냐? 5절 말씀입니다. 사람은 각각 자기 몫의 짐을 져야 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사람은 각각 자기 몫의 짐을 져야 합니다. 이 3절의 말씀과 충돌되는 것처럼 보여지죠? 모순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서로의 짐을 져주라 그러면서 5절에서는 갑자기 각자 짐은 각자 져라. 모순이 아니고 다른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자, 헬라어 원어를 보면 3절에서 말씀하시는 짐하고 5절의 짐이 원어가 달라요. 그러니까 3절의 짐은 무거운 짐, 5절의 짐은 가벼운 짐. 그렇다면 5절의 가벼운 짐, 각자의 짐은 도대체 뭐냐? 자기의 인생은 자기가 책임져라, 이런 뜻인 거예요. 우리가 남의 짐은 대신 져줄 수 있지만 그 사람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서로 짐을 나눠 질 수는 있지만 결국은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됩니다. 자, 누가 성인이냐? 누가 성인이냐? 자기 인생에 책임감을 가질 때 그 사람이 성인입니다. 어떤 아이는 12살에 이미 성인이에요. 그죠? 이스라엘 유태인들은요, 12살에 성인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12년 동안요, 철저하게 자기 책임감을 유대인들은 가르친다는 얘기예요. 자기 인생에 책임감이 없을 때 어떤 학자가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거야말로 인생의 가장 비극적인 정신병이다. 무책임.
자, 어떤 교회가 강한 교회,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 어떤 목장이 좋은 목장이냐? 자기 인생을 책임지는 사람이 점점점 늘어날 때, 아, 이거 좋은 교회예요. 이런 목장이 아주 좋은 목장이에요. 자기가 한 말을 책임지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미루지 않고 책임지고, 자기 삶의 책임감을 가지고 주어진 사명을 미루거나 떠밀지 않고 스스로 감당하려는 목원들이 막 늘어나고, 그런 교인들이 늘어날 때, 이 교회는요, 좋은 교회예요. 그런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아, 성숙한 교회다. 아, 이 목장은 성숙한 목장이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상적인 성경적인 교회, 성경적인 목장이 되려면 자기 짐을 져야 되고 또 자기 인생의 책임감을 가져야 됩니다. 가끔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있죠. 아, 난 누구 때문에 신앙생활 못하겠어. 뭔 얘기입니까? 책임을 포기하는 거예요. 예, 여러 가지 핑계거리도 있고 내용도 있겠지만 결국은 자기 책임감을 포기하는 거예요. 아, 난 누구 때문에 시험 받았어. 결국은 자기 인생에 대한 책임감을 포기하는 거예요. 대화를 나누다 보면 내가 부모 잘못 만나서, 부모 잘못 만나서, 내가 선생 잘못 만나서, 선생 잘못 만나서, 내가 배우자를 잘못 만나서, 뭐 하는 거예요? 자기 책임감을 다 남에게 돌리는 거예요. 자기 책임감을 타인에게 돌리고 자기 인생 책임지기를 거부하는 것. 이런 사람이 교회에 오면 꼭 얘기합니다. 교회 탓하고, 교회 탓하고, 목회자 탓하고, 탓하고. 중단해야 돼요. 자기 인생은 자기가 책임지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서 성령을 받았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이제 새로운 꿈, 새로운 비전, 새로운 능력을 주십니다. 과거를 탓하고 남을 탓하고 딱 중단하고 내 인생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나에게 맡기셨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각자 자기 몫의 책임을 져야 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목장 식구 중에 한 사람이 불의의 사고를 당했어요. 여러분, 갑자기 사고를 당하면요, 생각이 그냥 마비가 됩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삶을 대신 살아주는 거죠. 같이 있어줘야 되고 슬픔을 받아줘야 돼요. 같이 있어줘야 되고 같이 밥을 먹어줘야 되고, 이 사람은 밥을 뜰 그런 겨를도 없다면 숟가락을 퍼서 입에다 갖다 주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살아줘야 돼요. 왜? 사고가 마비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중요한 결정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대신 해줘야 돼요. 갑자기 누군가 돌아가셨다. 장례 준비를 어디서 어디까지 해야 될지 모른단 말이죠. 대신 해줘야 돼요. 이게 뭡니까? 짐을 대신 져주는 거예요. 근데 늘 이렇게 계속 살 수는 없잖아요. 서로 짐을 져주되 궁극적으로 스스로 자기의 몫을 감당할 수 있도록, 자기 인생을 스스로 책임질 수 있도록 거기까지 우리가 도와주는 것이 목적이죠. 결국 자기에게 주어진 인생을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성도의 역할입니다. 자, 성경을 많이 읽어야 한다는 것, 종교적인 사람이 되라는 그런 뜻은 아니죠. 그죠? 성경은 하나님의 지혜가 담긴 그런 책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책임감 있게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제공하는 책 중에 세계 최고의 책이 어떤 책이냐? 그게 바로 성경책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삶 공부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생명의 삶을 거의 다 하셨잖아요. 그죠? 생명의 삶을 공부하면서 성경을 스스로 읽고 요약하다 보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이군요. 너무 재밌습니다. 뭐 하는 거죠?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배워가는 거예요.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경건의 삶을 통해서 남이 하니까 나도 신앙생활 이렇게 해보고 남이 하라니까 이렇게 해보지만 경건의 삶은 뭡니까? 스스로 경건한 삶을 훈련할 수 있도록 해서 스스로 경건한 삶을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방법을 배워나가는 겁니다. 도대체 뭐가 하나님의 뜻입니까? 그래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통해서 스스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행동할 수 있도록, 결국 뭡니까? 자기 몫의 인생을 스스로 책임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전부 다 프로그램이 그렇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교회, 가장 이상적인 목장은 어떤 것이냐? 교회의 짐을, 목장의 짐을 자기가 지는 법을 배워서 더 나아가서 남의 짐까지 대신 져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 성장할 때 성숙한 공동체예요. 성숙한 공동체. 그래서 사도 바울이 6절 말씀에 이런 말씀도 하고 있어요. 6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배우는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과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눠야 합니다. 여러분 가슴에 새길 말씀이에요. 메모장에 꼭 새기세요. 자, 가르치는 사람은 주는 사람이죠. 배우는 사람은요, 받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거 일방적으로 하면 안 된다. 내가 가진 것을 주라는 거예요. 내가 져야 할 짐을 질 뿐만 아니라 이제는 타인의 짐까지, 선생의 짐까지 져주는 사람이 되라. 이런 말씀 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 이상적인 교회가 된다. 자, 내가 목장에서 목자의 도움을 받지만 목자에게 무슨 문제가 생기면 목자의 짐을 내가 대신 지는 거예요. 그럴 때 성숙한 목장이 되는 거죠. 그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꿈꾸시는 그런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누가 잘못했다 그러면 꾹꾹 참고 참다가 이 참는 게 한도가 지나쳐가지고 피하고 도망가려고 하지 마시고 그 사람을 바로 잡아줄 수 있는 성숙한 겸손한 사람, 마음이 온유한 사람, 그런 사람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서로의 짐을 져주는 그런 교회가 되십시다. 자기 인생에 주어진 사명을 책임감 있게 감당하는 그런 사람이 되십시다. 이 책임감이 성장하고 강해져서 이제는 타인의 짐까지 대신 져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양육되어지는 목장, 그런 사람이 키워지는 교회, 그런 목장과 교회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